안녕하십니까. 달성군장애인복지관 기능향상지원팀입니다.
오늘은 밴드를 이용한 상, 상체 근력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우선은 이렇게 밴드를 준비해 주시고 양손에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해주시고 한쪽 손씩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 손바닥이 위로 가게 만들어 주시고 양쪽 손을 묶어 주시고 손목을 먼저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양쪽 어깨를 외회전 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거 하는 동안 몸이 이렇게 넘어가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양쪽 팔꿈치를 쭉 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쪽 어깨를 외전시켜 주세요. 그렇죠. 천천히 풀고 다시 똑같은 동작으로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요 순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내리고 자, 셋, 여기까지 내리고 자, 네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내리고 자, 다섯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내리고 여섯, 손목, 팔꿈, 어, 어깨, 팔꿈치, 어깨 내리고 자, 일곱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내리고 여덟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힘 빼고 아홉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내리고 자, 마지막 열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내리고 잠깐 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하시는 동안 어깨가 이렇게 위로 안 들리게 해주셔야 됩니다. 풀고 두 번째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다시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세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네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다섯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여섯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일곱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여덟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아홉 번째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풀고 마지막 손목, 어깨, 팔꿈치, 어깨 내리고. 자, 두 번째 운동입니다. 두 번째 운동도 동일하게 양손에 밴드를 묶어주시고 이번에 만세 하면서 손바닥이 앞으로 가게 만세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최대한 낮추고 양쪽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손은 항상 지면과 수직을, 수직으로 떨어져 주셔야 됩니다. 그대로 다시 천천히 올라가고 둘 돌아가고 셋 돌아가고 넷 돌아가고 다섯 돌아가고 여섯 돌아가고 일곱 돌아가고 여덟 돌아가고 아홉 돌아가고 열 돌아가고. 잠깐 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동일하게 손바닥이 앞으로 가도록 만세해 주시고 팔꿈치를 양쪽으로 쭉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올라가고 둘, 올라가고 셋, 올라가고 넷, 올라가고 다섯, 올라가고 여섯, 올라가고 일곱, 올라가고 여덟, 올라가고 아홉, 올라가고 마지막 열, 올라가고 내리시면 됩니다. 지금 보신 영상 반복 시청해주면서 운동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